기다려 주십시오.
또 찾으셨어요?
예, 일하러 갑니다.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4번, 3, 4, 4, 3번, 3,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빨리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4번, 3번 부대. 3, 3, 4번 부대. 4, 3, 3번 부대. 4, 4, 4, 3, 4번 부대. 3, 4, 3, 4번 부대. 4, 3, 4번 부대. 4, 3, 4번 부대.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3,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번 부대, 3번 부대, 3번 부대, 4번 부대, 5번 부대, 3, 5번, 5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3, 5번, 4번 부대. 집결지가
또 찾으셨어요?
설정됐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예,
말씀하세요.
설정됐습니다.
갑니다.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0번 부대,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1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5번 5번 부대.
아, 예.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1번 1, 1번 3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4, 3번 부대. 3번 3, 4번 부대. 3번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앞을 막지 마라.
5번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 4번 부대.
무찔러라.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목재가 1번 부대.
아, 예. 여기 있습니다.
4번 부대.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빨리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1번 부대.
적을 무찔러라.
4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생산입니다.
예, 예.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1번 부대, 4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1번 부대, 4번 부대.
하겠습니다. 전진 뿌리다. 적을 무찔러라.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목재가 부족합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일하러 갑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말씀하세요.
설정됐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집결지가
4번 부대 3번 부대.
설정됐습니다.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3 4번 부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말씀하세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앞을 막지 마라.
대기 중입니다.
어머니. 예.
4번 부대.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3번 4번 부대, 3 3 3번 부대. 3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갑니다. 예, 갑니다.
3번 4번 부대.
갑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아, 예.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완료됐습니다. 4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무엇을 할까요?
4번 3 4번 부대.
말씀하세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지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달려라. 어서 가자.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달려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
4번 부대.
무엇을 할까요? 아, 예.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예. 합니다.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대기 중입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전진 뿌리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무엇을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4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빨리
말씀하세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가자. 예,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가자. 어서 가자. 무엇을 할까요?
예, 대기 중입니다.
어서 가자. 달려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땔감이 떨어졌나요?
좀 쉬었다면 안 되나요?
또 찾으셨어요?
아, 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땔감이 떨어졌나요?
군량이 부족합니다. 군량이 부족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앞을 막지 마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달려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달려라. 아, 예.
그렇게 하지요.
무엇을 할까요?
말씀하세요.
달려라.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빨리 하겠습니다.
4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그렇게 하지요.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4번 3번 부대.
무엇을 할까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자. 그렇게
생산이
말씀하세요.
하지요.
완료됐습니다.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공격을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달려라! 달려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빨리 하겠습니다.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머니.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가자. 무엇을 할까요? 달려라!
4번 3번 4번 부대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어머니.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3번 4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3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네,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또 찾으셨어요? 안 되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달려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안 되나요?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안 되나요? 또 찾으셨어요? 안 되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왕건이 여기 있다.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네, 왕건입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진군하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내가
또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궁예다.
찾으셨어요?
내가 궁예다. 알아. 내가 알아서 한다. 내게 명령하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렇게 하지요. 그렇게 하지요.
4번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집결지가 연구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쉬었다면 안 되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또 찾으셨어요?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네. 달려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알아요.
적의 공격이 완료됐습니다.
어서 가자. 어서 가자.
3, 4번 부대. 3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땔감이 떨어졌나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쉬었다면 안 되나요?
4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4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가자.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땔감이 떨어졌나요?
적의 공격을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번 부대
무엇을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달려라! 어서 가자!
네, 왕건입니다.
무엇을 할까요? 어서 가자! 무엇을 할까요?
3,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4, 3번 부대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네, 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또 찾으셨어요?
생산이 완료돼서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뭘 할까요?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3번 부대 4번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땔감이 떨어져 있나요?
생산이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생산이 완료됐습니다.
수달이 여기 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달려라. 네.
왜 제가 죽어야 하나요?
무엇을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죽어야 하나요?
달려라! 달려라! 네. 무엇을 할까요? 달려라!
생산이 완료됐습니다.